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전에 영상 한 2개 정도 올렸습니다. 대박입니다 라고 해서 올렸던 그 프로그램 미체결 순매수 잔량에 대한 매매 기법입니다. 종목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결국에는 이제 매도는 알아서 하시겠지만 어떤 종목을 내가 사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고, 어떤 테마를 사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매수를 하는 여러 가지 명분과 목적이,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가 있고, 그 기술적 분석이든 아니면 기본적 분석이든 어떤 차트에 어떤 제가 만든 기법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요 기법은 많이 들어보진 않으셨고, 어떻게 보면 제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생소하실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순매수 미체결 잔량을 이용한 매매 기법입니다. 요걸 고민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멤버십으로 올릴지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올릴지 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말씀을 드리면은 다 공개는 제가 어렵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공부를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만한 정도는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요 뒤로는 제가 따로 이제 멤버십 영상으로 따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디테일한 방법들은 따로 영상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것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되니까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매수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 가지고 프로그램 매매가 상당히 큰 영향을 준다. 프로그램 매매를 하게 되면은 여러 증권사들의 알고리즘이 어떤 특정한 종목을 타겟을 하게 된다. 그게 뭐 프로그램 매매가 순매수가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그게 당일날 들어올 수 있고 당일날 이벤트성으로 들어올 수 있고, 그런데 미체결 잔량이라는 건 다른 얘기다. 미체결 잔량이라는 거는 체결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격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거든요. 일정 가격 이하에서 매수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은 살 수는 있어요. 프로그램 매매가 매수가 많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공매도 숏커버링일 수도 있어요. 모르는 겁니다. 그게 숏커버링으로 들어오면 결국에 그게 단기 고점이 돼서 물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순매수를 좋은 종목을 사게 되면요, 결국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산다고 해가지고 오른 것도 아니고요. 뭐 딴 걸 산다고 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사실 중요하지 않다 좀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모아가는 프로그램 순매수 시그널이 잡히는 거, 우린 그걸 찾는 겁니다. 그래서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프로그램 순매수 미체결 잔량이 있다는 것은 계속해서 일정 가격 이하에서 매수를 해간다는 거고, 그거는 동일한 여러 증권사들, 동일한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 여러 증권사들이 그걸 매수를 포착한다.
그걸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 매매 미체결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를 기본은 이렇게 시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보셔가지고 사실 이거를 쭉 내려야 돼요. 쭉 내리면은 이 종목들이 다 나와요. 다 나오는데 여기 굳이 할 필요 없고요. 다시 조회 눌러가지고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결국엔 한 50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총 50개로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위 순으로 놓으세요. 놓으시면은 순매수 미체결 전량 상위 순으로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한 50개 돼요. 이 정도 충분합니다. 뭐 좀 더 내리면 좋겠지만, 더 내리면 좋겠지만 어쨌건 충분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은 의미 있는 주긴 하는데 내가 좀 더 좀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거 이렇게 쭉 내리셔가지고 잡으시면 돼요. 잡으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조회 지금은 이렇게 많죠. 근데 없는 날도 많이 있어요. 보시면 쭉 내리면 이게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준을 이제 좀 잡아드리면은 이게 몇천 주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 어쨌건 요게 얼마큼 되는지는 제가 좀 설명을 말씀드리기 좀 곤란하고, 일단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자, 6월 오늘자 기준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상위 순으로 우클릭해서 엑셀을 보내세요. 보내셨죠? 그 다음에 20일 거 놓고 조회 누른 다음에 우클릭해서 복사를 누르세요. 복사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다 그냥 덮어 씌우세요. 이렇게. 그리고 삭제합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순서대로 되는 거예요. 이 순서예요. 자, 그 다음에 19일 조회 우클릭 복사, 다시 들어가서 붙여넣기, 그리고 지우세요. 이렇게 얼마 안 걸립니다. 이거 일주일 정도 하면 돼요. 자, 보세요. 19일 했고요. 16일 조회. 그래서 우클릭 누르고 복사, 삭제. 됐죠? 그리고 좀 더 보겠습니다. 15일자 조회, 우클릭, 복사.
삭제. 요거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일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일주일이죠. 오늘 종가까지 일주일, 요 정도만 돼도 충분합니다. 이거를 루드토닉은 이제 다 들어가 있죠. 그렇죠? 이걸 이제 엑셀 그 수식으로 해가지고 같은 몇 개가 들어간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 보면 50개밖에 안 되죠? 이 정도만 해서 충분합니다. 사실 충분하고, 요걸 이제 같은 종목일 때 여기 함수를 넣어가지고 그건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래서 뭐 노가다로 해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큰 문제는 없어요. 노가다도 문제는 없다. 근데 이렇게 보셔가지고 공통되는 게 있어요. 계속 잡히는 게 루톤 이거 잡힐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계속 잡히죠. 이렇게. 그죠? 이거는 이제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 순매수가 지금 이렇게 잡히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뭐 특이한 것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상위 랭크 된 것 중에서 보면은 이수화학 이렇게 잡히죠. 그죠? 이수화학이 잡히고, 좀 내려 보면은 이수화학이 여기서 잡히나 볼까요? 여기 잡히죠. 이거를 이 컨트롤 F로 누르셔가지고 이수 쳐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 잡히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수화 이렇게 잡히고, 자, 지금 보면은 동국제강이다. 그러면 동국제강 쳐보세요. 찾기 하나밖에 없죠. 이거는 이제 패스고, 금호 H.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금호 H는 HT는 지금 3일 잡혔어요. 그죠? 금호 HT. 이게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5일 봤잖아요. 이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급등했죠. 그쵸? 이게 최근이잖아요. 최근에. 그죠? 오늘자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전날 두 개를 보세요. 그럼 뭐 H가, 이게 최근입니다. 여기가 최근이고, 이게 전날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요 흐름을 보면은, 자, 여기 하나, 다음, 여기 하나, 다음, 하나죠. 없죠. 자, 이틀 전에, 2일 전에, 이날 시그널 들어왔고, 이날 시그널 들어왔어요. 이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거 급등하겠구나. 이걸로 이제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 뭐 더 디테일한 거는 제가 이거 다 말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양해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상당히 뭐 한 달 넘게 제가 이걸 계속해서 분석을 하면서 찾아낸 사실이고, 옛날에 유행했던 게 외국인 따라잡기 매매 방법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의미가 없고, 이제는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한 AI를 이용한 이런 매매 방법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또 뭐 있냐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 잡히죠. 자, 보세요. 잡힙니다. 여기 두산, 그 다음에 다음 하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 잡히죠. 자, 보면은 하나, 둘, 삼, 4, 4거래일 전에 한번 잡혔고, 그 다음에 이틀 전에 잡혔고, 어제 잡혔어요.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 볼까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죠? 뭐 급등 줬는데 지금 계속 잡혔죠. 요 상황에서 우리가 뭘 보냐면은 오늘도 잡혔냐 보는 거예요. 6월 21일이잖아요. 오늘 잡혔냐? 오늘 잡혔죠. 근데 모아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때요? 아, 여기서 지금 모아가는구나. 앞으로 이제 흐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하나 이수화학. 이수화학도 보면은 지금 하락을 하잖아요. 이수화학이 잡힌 게 1, 2, 3, 4, 4거래일 전에 잡혔어요. 3거래일 전에 2거래일, 1거래일 다 잡혔어요. 그죠? 5일 연속 잡혔죠? 미체결 잔량이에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구간 안에서 미체결 잔량이 잡힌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어때요? 여기 모아간다는 거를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추가로 플러스 알파로 그날 지수가 좋았냐 안 좋았냐 힌트를 좀 제가 드리면, 그날 지수가 좋았냐 안 좋았냐 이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때 프로그램 미체결 잔량에서 그때 주가가 어느 위치에 와 있었냐, 양봉이었냐 음봉이었냐, 얼마큼 빠졌냐 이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프로그램 순매수가 있었냐 없었냐, 미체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장 막판에 매도를 하다가 매도를 쭉 프로그램 순매도를 쭉 하다가 매수로 바꾼 전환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적어도 한 15% 정도는 확률이 올라간다. 그러면 요 매매 방법만 잘 우리가 알아두면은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이 정도만 하더라도 솔직히 여러분들이 좀 본인의 역량을 높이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따로 멤버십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건요, 주식에서는 정말 그 심리적인 안정감 또는 디테일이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설명드릴 수 있어요. 이거 솔직히 처음 들어보신 분 대부분일 테지만은 제가 어디 뭐 다른 유튜브나 다른 책을 베껴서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거 있으시면 혹시 알려주시고 저도 배워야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최근 몇 개월 동안에 찾아보다가 발견한 거라서 좀 공유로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거고, 좀 디테일한 내용은 아직도 좀 제가 업데이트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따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 제 영상에 프로그램 매매 그리고 조건 검색식, 기술적 지표, 기본적 분석 등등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될 거로 확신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